집 앞에 작은 숲이 하나 있습니다. 엊그제까지 낙엽이 지고 가지만 보이는 앙상한 모습이었는데 짙어가는 초록의 숲을 보니 참 좋습니다. 집 앞에서 매일을 보면서도 칠월이 된 지금에야 문득 푸르러진 숲의 모습을 발견하고 알아차린 것이 어, 내가 이렇게 바쁘게 살아온 건가? 바보처럼 살아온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매년 낙엽이 져 앙상해지다가 다시 푸르러지는 것을 반복하는 것이 나무이고 자연인데, 낙엽이 지면 끝이나 마지막이 연상되고 푸르러지면 다시 새롭게 시작된다는 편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이란 단어를 들으면 무엇이 생각나시는가요? 무언가의 끝, 누군가와 헤어짐, 친한 친구와의 절교, 인기 드라마의 마지막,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등 마지막은 아쉬움과 부정적인 연상이 더 많은 단어이지만 살아가면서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와 늘 함께합니다. 사람들에게 마지막이란 단어를 들으면 무엇이 연상이 되는지를 물었더니 진실, 절박함, 아쉬움, 내 아이들을 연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지막이란 단어에서 새로운 희망을 꼽았습니다. 칠 년 전 칠월에 이 라디오 칼럼의 글을 처음 쓰기 시작했습니다. 직업이 농부인 제가 내 생각을 적어내고 내 목소리로 녹음을 하고 방송을 한다는 것이 주제넘지는 않은지 걱정도 되고 잘 써야 한다는 부담감도 컸지만 그냥 농부가 보는 세상을 진솔한 마음으로 전한다는 생각으로 글을 써왔습니다. 어떨 때는 글 하나 쓰는 것이 겪어보지는 못했지만 산모의 진동에 어떨 때는 부탁해? <clears throat> 어떨 때는 글 하나 쓰는 것이 겪어보지는 못했지만 산모의 진통에 견줄 만큼 힘들 때도 있었습니다. 오늘이 이 방송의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글을 쓰면서 그동안 제가 써왔던 글들을 다시 읽어보니 비슷한 패턴과 단어들이 많아 혹시 내 생각이 편협된 것이 아니었는지 부끄럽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각자의 작은 생각의 점들이 모여 선이 되고 선이 만나 평면이 되고 평면이 쌓여 다시 공간이 되고 그런 공간들이 우리 사회를 지탱하고 발전시켜가는 여론이 된다고 생각하니 문득 저의 작은 생각들도 소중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우리 사회가 진실된 마음이 통하는 세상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마지막 칼럼을 마칩니다. 마지막이라는 마침표를 찍은 후에야 다시 보이고 새롭게 보이는 것이 있다는 것을 저는 불과 얼마 전에야 깨달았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고 끝이 있어야 새로운 시작이 있습니다. 생각을 바꾸면 마지막이 새로운 시작이고 희망과 설렘일 수도 있습니다. 매일매일이 희망과 설렘을 찾아 행복이 이루어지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